New technologies create new
음, 음, 음,
inter, inter, interact, intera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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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cultural rules.
음, 읽을 수 있는 만큼 읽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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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Interaction.
Interaction,
Interaction.
interaction,
Er, er, interaction.
interaction.
오케이. 나중에 그 서, 언, 선생님 동생 유진이라고 알잖아.
네.
어, 그 친구 만날 때까지는 공- 영어 공부를 좀 많이 해놓자. 그 친구한테도 비법을 물어보자고. 어떻게 영어를 잘하는지. 자, 무엇이 있대?
새로운 기술은 <laughs> 만들어낸다.
음, 음,
새로운 상호작용과
음, 음,
문화적 규칙을.
음. 잘했어. 자, 여기서 주제를 써보세요. 포인트 잡고 가자. 음,
포인트 잡고 갈까?
음, 잡고 가야 돼.
어구.
그래야지 이게 빈칸 추론 같은 걸 잘 풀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새로운 기술.
그치. 그것은 어떻게 돼?
기술은 만든대요.
무엇을?
첫 번째는 의사소통.
어? 그, 음, 어, 상호작용.
아니, 상호작용.
그치. 상호작용과 두 번째는,
두 가지는 왜 펜이 안 먹어?
음,
문화적
어허,
이상해.
어. 상호작용과 문화적인 규칙을 가지고 있대요. 잘했어. 잘 잡았어. 자, 근데 이것들은 어떻게?
As a way to encourage?
음,
맞나?
그냥 해. 내가 잡았잖아. 음, 음,
Debuting social television systems now enable social inter- interaction amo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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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T V viewers in differ- different locations.
음, 음. Okay, very good. Repeat after me. Encourage.
Encourage.
Encourage. Okay, very good.
아, 맞아. 이거 아까 발음 연습했는데.
어, enable.
Enable.
Okay, very good. 자, 그렇다 어떻게 돼요?
어, 티비 시청을
음,
enable.
음,
부추기는
음,
방법으로
음, 그치. 자, 얘 꾸며주네. 부칙이고, 그 다음에 티비 시청만 하는 게 아니잖아. 계속이잖아.
어, social 텔레비전 시스템은
음, 어허, 그쵸. 부추기는 방법은 이제는 어떻게 했을 때요?
지금
음.
저거, 저거, 저 어딨어? 이, enable?
음,
Enable. 몸을 할 수 있게 하다.
음, 할 수 있다.
어,
여기도 책 정리하자. 이것도 enable 뭐 할 수 있대?
가능하게 한다.
음, 무엇을?
뭐뭐 할 수 있게 한다.
어,
사회적인 interaction,
음, <clears throat> 음,
상호작용을
그쵸. 뭐와 모사리? 음.
<laughs> 모아 모사리? 어.
<laughs> 모사리? <laughs> 고사리도 아니고. 어,
으이야, 몽, 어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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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에 둘러싸인, 티비 시청자들의 둘러싸인, 다른 지역에 있는 티비 시청자들의 둘러싸인,
어, 뭐뭐? 아, 그쵸. 뭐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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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방법이 있는데요. 티비 보는 거나 사회적으로 사, 어, 티비 텔레비전은 이제는 할 수 있게 한대요. 무엇을 할 수 있게 한대요?
다른 지역에 있는 티비 시청자들의 사이에
어, 무엇을 하고 계신데? 어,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대요.
의사소통, 상호작용.
티비랑 티비를 보면서 우리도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서로 상호작용하잖아.
네.
그렇게 상호작용을 할 수 있대요. 자, 이제 문제 푸는 포인트 다 들어갈게. 다시 들어갈게요. 계속 반복할 거야. These system 이런 거는 잘 봐도 이게 문장 배열이거든요. These system은 어떤 시스템일까?
저 위에 거.
그치. 이런 거 잘 봐줘요. 이렇게 문장을 막 섞어서 배열하시오. 이렇게 나오거든요. 잘했어.
네.
이런 거는 체크를 해줘서 아주 예민하게 봐줘야 돼. <laughs> 자, 이러한 시스템들은 어떻다는데요? 위에 있는 시스템들은.
Are
음.
these systems are known uh, build a greater sense of
음. 음. Blank.
blank among T V using friends.
음. 오케이. 자, 그럼 하나씩 물어볼게. Connection, connectioned가 뭘까?
연결된,
어, isolation은 뭘까?
고립된.
오케이, 잘했어. 자, 이런 시스템들은 무엇으로 됐대요?
이런 시스템은
음,
알려져 있다.
음, 무엇으로?
으아, 더 큰
음흠. 티비 사용하는 친구들끼리 서로 어떻게 해야 하는데, 이런 것들은.
연결해야죠.
그치, 당근 상호작용 하려면 이걸 잡으니까 풀기가 좋잖아.
네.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치, 잘했어. 그래서 어떻게 했대?
One field study focus on how five friends between the age of thirty to thirty-six communicated while watching T V at their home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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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옳지. 다 맞았어. 그래서 어떻게 했대?